카메라 앞에서의 표현을 또 하게 되니까 어떻게 뮤직비디오가 잘 만들어져서 나갈지.
긴장이 많이 됐었는데 영수 형이 리드를 해주셔서 편하게 잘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뮤직비디오를 찍는 이 컨셉 자체가 너무 신기하고 처음이어서 굉장히 지금 재밌습니다.
분장한 저를 보니까 약간 뱀파이어가 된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드네요.
많이 어색할 줄 알았는데 그 분위기가 잘 잡혀 있어서 매력적이게 나왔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긴장도 많이 했는데 찍으면서 어려웠던 부분들이 해결이 됐어요.
춤을 춰. Half man, half monster, but forever beautiful. 나의 축복을 받으라. 두려워하지 말라.
정말 여기 세트장 와보니까 엄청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은.
이전에 보지 못했던 새로운 모습들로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철망에서 충주 함께 마주보며 치명치명하던.
굉장히 많은 준비를 해서 좋은 뮤직비디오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지옥의 입구에서 춤을 춰.
사랑하지만 사랑한다면 그 사람을 떠나야 해. 저 달이 차오르면 Half man, half monster, but forever
색다른 감성일 거예요. 멋진 뮤직비디오가 탄생하지 않을까.
제가 그 화면에 담길 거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떨리는 거예요.
새로운 것 같아요. 뮤직비디오로 먼저 선보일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But forever beautiful, but forever beautiful, but forever beautiful.